곽첨지가 눈발이 흩날리는 갈티재를 넘으려고 산허리를 돌자 장옷으로 온 몸을 감싸고 얼굴만 빠끔히 내민 여인이 길섭 바위 위에 앉아 인기척을 내느라 아흠 헛기침을 내뱉었다. 머리칼이 쭈뼛 치올라 가도록 놀란 곽첨지가 가슴을 쓸어내리며 역정을 내자 여인은 배시시 웃으며 백년 묵은 여우가 아니니깐 무서워 마십시오 하면서 바위에서 사뿐히 내려와 곽첨지를 뒤따라왔다. 왜 나를 따라오시오? 나 혼자는 무서워서 이 재를 못 넘겠소. 곽첨지가 힐끗 보니 여인의 얼굴이 곱상하기 이를 데 없다. 인동장에 송아지 한 마리를 사러 가는 곽첨지와 몇 년째 병으로 드러누워 있는 남편의 약을 지으러 가는 여인이 이런저런 얘기를 주고받으며 뉘엿뉘엿 해가 저무는 갈티재를 넘었다. 재 넘어 대처에 오자 땅거미가 내려앉고 찬바람이 옷속을 파고드는데 그 여인이 곽첨지 팔짱을 꼈다. 주막에서는 혼자 오는 여자 손님은 받지를 않습니다. 첨지께서 제 남편 노릇 좀 해주십시오. 단골 손님 곽첨지가 생전 처음 마누라와 함께 오자 주막 주인이 반색을 했다. 안방마님 장 구경시키려고 동부인하셨구먼요. 곽첨지는 어색하게 고개를 끄덕이고 겸상으로 그 여인과 국밥을 먹고 막걸리 한 주전자도 비웠다. 곽첨지가 송아지 살 돈이 든 전대를 주막 주인에게 맡기며 이거 황소 살 돈이오 말하고는 쭈뼛쭈뼛 구석진 객방으로 들어가자 그 여인이 벌써 아랫목에 이부자리를 하나 깔고 은목 끝에 자신의 것을 깔아놓았다. 호롱불을 끄고 보스락보스락 여인이 옷 벗는 소리에 곽첨지는 아랫목에 누워서 꿀꺽 침을 삼켰다. 북풍한설에 문풍지 떠는 소리뿐 적막만 흐르는데 갑자기 곽첨지 이불 속으로 그 여인이 속치마만 걸친 채 기어 들어왔다. 은목은 추워서 못 자겠소. 여인은 탱탱했다. 뱃살이 쭈글쭈글한 마누라와 합방을 해본 지 몇 해던가. 곽첨지는 가슴이 터질 듯 여인을 안고 여인은 거머리처럼 달라붙어 숨소리가 가빠지기 시작했다. 여인의 신음소리가 하도 커 제 스스로 속치마를 움켜 물었다. 두 번째 합판은 길고도 격렬했다. 잠깐 눈을 붙였나. 코끼오 새벽닭 울음소리를 들으며 또 한바탕 일을 치르고 곽첨지는 뻗어버렸다. 이른 아침에 우시장에 가야 좋은 소를 고를 수 있는데 해가 중천에 떴을 때 곽첨지가 일어났다. 어? 여인이 보이지 않았다. 옷을 대충 걸치고 아침도 거른 채 주막 주인을 불렀다. 아직 안 나갔어요? 되돌아온 거요? 늦잠을 잤소. 어저녁에 맡긴 전대나 주시오. 아침에 안방마님이 가져갔잖아요.
주막 주인의 입에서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졌다. 곽첨지와 주막 주인이 멱살잡이를 하다가 사또 앞에 갔더니 사또왈, 이것은 공무로 처리할 일이 아니니 두 사람이 알아서 찾으렸다. 두 사람이 산 넘고 물 건너 이 고을 저 고을 그 여인을 찾아다니다 술 한 잔을 마시고 곽첨지가 그날 밤 여인과 세 차례나 합판을 했던 얘기 끝에 당신에게 맡긴 돈은 말로만 황소 살 돈이라 했지 사실은 송아지 살 돈이었소. 네, 그거 해웃값으로 치부하리다. 하자 가만히 듣고 있던 주막 주인이 웃으며 곽첨지 어른 살아있을 동안 우리 주막에 들르면 먹고 자는 건 공짜요. 두 사람은 한바탕 웃고 서로 제 집으로 돌아갔다.